이번 영상에서는 군단장 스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우는 총 세 개 phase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일 phase만 다루게 될 것이며 이 phase와 삼 phase의 경우 다음 영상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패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일 phase의 경우 패턴이 다양하진 않지만 조금이라도 실수를 할 경우 데스 카운트를 가장 많이 잡아먹는 phase입니다. 일 phase의 패턴은 레이저, 자폭 로봇 소환, 잡동사니 낙하 이렇게 세 개의 패턴이 존재합니다. 레이저 패턴은 보스 시작부터 일 phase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진행되는 패턴입니다. 체력바를 보았을 때 이 부분에 올 때까지 가장 느린 속도, 해당 부분부터 이 부분까지는 중간 속도, 이 다음부터는 가장 빠른 속도로 진행됩니다. 영상으로 보실 땐 엄청 느려 보일 순 있지만 실제 플레이를 해보시면 다르게 느껴지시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레이저 회전 방향의 경우 확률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속도가 빨라짐과 동시에 바뀔 수도 있고 속도가 빨라지는 타이밍과 무관하게 바뀔 수 있습니다. 자폭 로봇 소환 패턴의 경우 지금 보시는 맵의 네 군데에서 각각 몬스터가 소환되며 모든 몬스터가 디버프를 걸지만 특히 한시 방향의 초록 로봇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초록 로봇의 경우 유혹 디버프를 걸고 빨간 로봇은 스턴, 파란 로봇은 스킬 봉인, 주황 로봇은 이동속도 감소 디버프를 겁니다. 초록 로봇을 제외한 나머지는 만병통치약을 통해 풀 수 있으니 빠른 만병통치약 사용이 필요하고, 초록 로봇의 경우에는 무적기나 상태 이상 저항 백 퍼센트 스킬을 사용하시거나 가능한 먼저 부술 수 있도록 하셔야 합니다. 만일 먼저 부수지 못해 유혹에 걸릴 경우 비숍의 dispel로 해제할 수 있습니다. 잡동사니 낙하 패턴의 경우 일 phase에서는 넉백, 스턴, 이동속도 감소를 유발하는 세 가지 고철만 떨어지게 됩니다. 사망에 이를 정도로 치명적이진 않지만 딜 로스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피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불가피하게 맞게 되더라도 만병통치약 사용을 통해 해제가 가능하니 빠른 만병통치약 사용이 필요합니다. 패턴에 대해 알아보았으니 대략적인 공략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텔레포트가 없는 직업의 경우 우측 사다리 옆에서 시작하며 텔레포트가 있는 직업의 경우 코어의 중앙에서 시작합니다. 텔레포트가 없는 직업의 경우 레이저가 X자 모양에서 시작되므로 일 층에 있을 때 딜을 가장 잘 넣을 수 있으므로 오른쪽에서 시작하고, 텔레포트 직업군의 경우 텔레포트를 통해 레이저를 넘을 수 있기 때문에 가운데에서 시작합니다.
텔포가 없는 직업은 레이저를 피해 삼 층까지 올라가시게 된다면 포탈을 통해 대각선 방향으로 넘어가서 레이저를 피할 수 있습니다. 레이저가 이 정도까지 다가왔을 때 포탈을 타시면 타이밍이 얼추 맞습니다. 이 층, 삼 층에서 바닥으로 내려가야 하는 경우가 생긴다면 코어 방향으로 내려가지 말고 코어의 반대 방향으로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이 역시도 무작정 내려가게 되면은 바닥에 있는 레이저에 맞아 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작정 딜 넣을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대 내지 두 대 더 때리겠다고 무리해서 딜을 넣다가 레이저에 맞아 사망할 경우 비석인 상태로 대기하는 시간으로 인해 딜 로스가 더욱 크게 유발됩니다. 특히 삼 층까지 올라왔을 경우 잡동사니로 인한 스턴을 주의하셔야 하고 레이저가 오기 전 포탈을 올바른 타이밍에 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한시 방향에 있을 경우에는 초록 로봇을 빠르게 처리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니면 빠르게 포탈을 타 초록 로봇과 닿지 않는 방법도 존재합니다. 레이저가 이 정도의 위치에 있을 때 빠르게 포탈을 타 이동한 뒤 일 층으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스우 일 페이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스우의 경우에는 영상이 만들어지는 지금 시점에서도 완전한 딜찍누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또한 영상을 통해서만 백 퍼센트 숙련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반드시 직접 연습을 통한 숙련이 되어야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본 영상을 통해서는 어떠한 패턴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직접 플레이하셔서 숙련자가 되어 앱솔레스 장비를 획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질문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할 수 있는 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